예, 조원봉의 라디오 2024년 1월 1일 오후 11시 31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제가 2019년 1월부터 강의 판매를 시작했는데 강의 매출이 꾸준히 증가했어요. 근데 그 뒤에 뭐 대통령 선거하고 나발 떨고 하는 바람에 그거 관심 갖다가 작살나 버렸습니다. 그 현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DC 갤러리에 정리해 놨는데, 자, 조원봉 강의 매출 2021년에 2,800만원까지 찍었는데, 예, 밑에 자료를 보기 전에 정리하고 갑시다. 2019년 1월부터 강의 판매를 시작했는데 매출이 점차 증가를 했습니다. 2019년은 뭐 시작 연도니까 748만원에 끝났지만은 2020년에 2천만원을 넘어갔습니다. 2037만원. 2021년에는 3년차 예, 2800 거의 뭐 3천만원에 육박을 했는데, 그 다음에는 4천만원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기 고마마 2021년이 왜 이렇게 여기서 스톱됐을까요? 하향 곡선을 그려버린 이유는 2021년 8월부터 대통령 선거인가 나발인가 에이 개볼. 예, 그래가지고 그거 가지고 정치평론하다가 예, 이 강의 매출 급격히 떨어지는 거예요. 왜? 절마 누구 표이고 이렇게 된 거야. 아, 나 이거 진짜. 자, 그래서 식당 영업을 하더라도 이 선거 때 우리 저 뭐 빨간색이다 파란색이다 그런 얘기 하면 밥 안 팔려요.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어야 돼. 속으로만 생각해야 돼. 아, 이거 떠벌리면 그냥 밥 장사 망해버립니다. 이 강의 장사도 마찬가지야. 그거 떠벌리면 작살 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거 보여주잖아. 뭐 정치평론 더 재밌다고. 이 사람들 나 바꾸는다 이 사람들아. 그거 하다가 졸피 본 사람이 나야. 정치평론 방송을 시작하다 보니까 이게 전부 전반기에 파는 거야. 하반기부터 이제 급감하는 거예요, 매출이. 절마 무슨 색깔이고 사지마 점막가 듣지 말아보라. 아, 나 참 앞으로 공부만 해야지. 그래서 이제 공부 전문만 할 겁니다. 정치 너끼리 해라 이 자식들아. 나는 중도다. 왜 중도파도 안 찍어. 중도파 강의도 안 들어준다고. 에이씨 뭐. 하여튼 들어봐. 우리나라 정치하면 이 바꿀 뭐요. 국회의원 되면 이제 밥 먹겠지만은 그 밑에 다 바꾸는 거야. 자, 이거 어떻게 검색을 했느냐. 쫙 보면은 예, 날짜 선택 2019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이렇게 선택을 해가지고 예, 검색을 하는 겁니다. 2020년도는 여기죠. 요거 여기로 옮기자. 자, 2019년에 748만원, 2020년도에 2037만원, 그 다음에 2021년 1월부터 12월 31일, 안 보인다고요? 12월 31일 맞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때 2827만원. 2021년 8월 달부터 정치방송 시작했으니까 8월까지 상당히 많이 팔리고 그 다음부터 이제 강의 안 팔리기 시작한 겁니다. 절마 무슨 색깔이고 이렇게 돼갖고 아이씨. 그래가지고 이거는 몇 년이고 2022년, 예, 2022년 1월 1일 여기도 있네. 2021년에 반토막 나는 거 뭐야. 반토막도 안 되죠. 완전히 2023년, 아이, 이 검색해봐야 되겠어? 1000만원 못 넘어서 갔을 것 같아. 보나 마나야. 안 그렇습니까? 자, 이제 이거를 2800만원에서 스톱이 됐는데 이걸 낙담할 게 아니고 정치 그런 거에 떠들지 말고 앞으로 공부만 하자 임마들아. 공부만 하자. 이렇게 밀고 나가면 3000, 4000으로 올라갈 잠재력을 조원봉이가 가지고 있다 없다. 여러분들이 판단하시오. 강의는 좋은 거야. 야, 절마 정치 색깔만 괜찮았으면 저거 뭐 완전히 막 5천 넘어가고 1타로 만들어줄 수 있는데, 아, 절마 누구 지지하노? 뭐 이래 돼 가지고 망해버렸어. 또 한 사람만 지지했냐 하다가 뭐 입맛있게 이런 나라가 지지 안 한다 해도 지지 안 한다 하기 이번에는 지지한다고 강의 듣던 인간들이 다 안 들어버려요. 그러니까 식당 밥 장사나 강의 장사 이런 거 할 때 정치 이거 편들면은 쫄딱 망합니다. 밥 굶습니다. 그 내보고 뭐 형은 뭐 정치하면 더 재밌다 그런 소리 하지 마라. 너희들 남에게 살릴래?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